최근에 주가 흐름을 보시면 오월 달부터 상승 일 파, 그리고 조정 이 파, 그리고 칠월 달에 상승 삼 파, 그리고 현재까지 조정 일 파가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파동상으로는 일 파, 이 파, 삼 파, 삼 파까지 총 사 파가 진행이 됐고요. 지금 가격이 이천사백십오 원이죠. 그리고 앞에 전저점 가격이 이천 원이란 말이에요. 이 전저점 가격을 이탈 안 해주면서 지금 버티고 있는 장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 선이 이십일 선 위에서 주가의 변동성이 줄어든 모습이 보이실 거고요. 지금 현재 거래량도 줄어들었어요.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이 싸우고 있는 게 아니라 눈치를 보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금요일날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은 매수에 가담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 기술을 움직이는 주포가 외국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앞으로 외국인이 매수 물량을 얼마나 늘리느냐에 따라서 우리 기술 주가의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최근